네, 안녕하십니까. 인포센스TV 이장입니다. 오늘은 현대 이천이십 년식 포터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신형이죠. 뭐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외관이 변하거나 그런 건 별로 없습니다. 외관은 거의 동일해요. 그런데 이제 인테리어하고 안전 옵션들이 대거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꼭 필요로 하던 통풍 시트가 들어갔습니다. 아, 박수 쳐줘야 돼요. 일단 외관부터 보면은 이 헤드램프가 조금 더 좋아. 근데 지금은 사 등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두 개였나? 그전에는 사 등식으로 바뀌어서 조금 더 밝은 시야를 확보해서 안전성을 높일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범퍼 가드가 생겼네요. 이 범퍼 가드 있으나 마나긴 한데 뭐 없는 것보단 낫겠죠. 그리고 full side 휠 커버, 커버도 좀 고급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이 방향지시등 포함 아웃사이드 미러, 방향지시등, 이게 조금 더 몰딩이 고급스럽게 바뀌었네요. 그 밖에는 뭐 별로 바뀐 게 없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졌죠. 마치 승용차 같아요. 얼핏 보면 승용차 같습니다. 핸들부터 이제 센터 fascia, 그리고 그 운전석 쪽 그 내부 인테리어를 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워졌어요. 운전할 만 나게끔 만들었습니다. 팔 인치, 팔 인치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 안에 클러스터, 단색 엘시디 클러스터에서 정보가 보여주고, 여기 보시면 운전석 팔걸이, 손잡이 부분도 고급스러워졌죠. 크루즈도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계기판이 굉장히 시인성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 엘시디 클러스터가 예전에는 그냥 거리와 시간, 단순 정보만 있으나 마나한 거였다면 지금은 다양한 정보를 눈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팔 인치 투엑스 내비게이션 들어가고요. 그리고 엠피쓰리 씨디피 오디오. 이 씨디피가 요새는 거의 듣지 않는데, 씨디를 거의 듣지 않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일 톤 상용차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연령층이 높기 때문에 씨디 플레이어를 사용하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봅니다. 지금은 고속도로 휴게소 가도 씨디 안 팔아요. 유에스비로 팔지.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에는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형식의 에어컨 버튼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냥 매뉴얼 에어컨도 그 전에 손잡이 돌리는 것보다 버튼으로 하는 게 훨씬 유용해요. 이거 정말 박수 쳐줘야 돼요. 칭찬할 만합니다. 그리고 크루즈, 크루즈 컨트롤. 진짜 크루즈 컨트롤 꼭 들어가야 돼요. 고속도로 너무 힘들어요. 이건 물론 오토겠죠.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정말 크루즈 컨트롤과 운전석 통풍 시트는 정말 필요한 옵션이었거든요. 이제서야 들어가네요. 어, 그리고 안전 옵션입니다. 운전석 및 동승백 에어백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수석에서는 조금 예전에는 불안했었죠. 에어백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에어백이 들어가요. 에어백이 있으나 마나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일 톤 트럭 같은 경우는 다리가 작살나거든요. 사고가 나면 다리가 작살나지만 그래도 에어백이 들어가면 상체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리고 전방 충돌장치 보조. 그러니까 이제 그 노란색 번호판, 예를 들면, 어, 업무용, 흰색 번호판도 마찬가지고 업무용으로 일 톤 트럭, 일 톤 상용차 모시는 오너분들, 트럭커분들이 핸드폰 조작을 굉장히 많이 해요, 운전 중에. 그러다 보니까 앞에가 정차 시에도 그걸 못 보고 때려 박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후방 주차거리 경고, 그리고 운전석 동승백 에어백, 동승석 에어백 생겼고, 차로 이탈 경고. 이거 차로 경고 이탈 거의 의미 없긴 해요. 근데 졸음운전할 때 조금 좋습니다. 이건 졸음운전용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퍼포먼스 성능인데 유로 육 이 점 오 씨알디아이 연비 효율이 좋아졌다 라고 광고를 하네요. 그리고 수단 변속기, 이 기어 노브는 뭐 별로 크게 바뀐 게 없는데 오 단 자동 변속기가 많이 좋아졌네요. 사륜 전환 레버, 촉매장치, 요소수. 요소수는 정기적으로 보충이 필요합니다. 요소수는 정품 쓰세요. 특장이죠. 비즈니스 경쟁력, 더블 캡 이런 식으로. 육 인승이죠. 이제 기본 승용차는 오 인승인데 이제 그 일 톤 상용차 같은 경우는 육 인승이 가능합니다. 왜냐면 앞자리에도 삼 인승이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 그리고 파워 윈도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 제일 중요한 가격을 한번 볼게요. 가격을 보게 되면 일단 깡통이 천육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렇게 파면은 현대에서 거의 남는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기본 옵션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운전석 에어백에다가 뭐 급제동 경보 기능, 뭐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물론 옛날부터 있었긴 했지만 사등식, 뭐 단색 클러스터, 뭐 인색, 인조 가죽 시트, 열선, 뭐 기본적으로 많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천육백칠십오만 원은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거든요. 얘네들이 남겨 먹어야 됩니다. 어디서 남겨 먹어야 되냐, 이게 옵션이죠. 일 톤 트럭 같은 경우는 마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옵션 같은 거를 많이 추가적으로 끌어들이면서 마진을 높이려고 하는 정책을 쓰는 것 같습니다. 차동기어 잠금장치, 뭐 이런 식으로 중량집용 후륜 현가장치, 뭐 이런 식으로 옵션이 있죠. 동승석 에어백, convenience, 현대 스마트센스, 팔 인치 투이스 내비게이션, 오 단 자동 변속기, 이런 식으로 선택 품목들을 상당히 늘렸습니다. 초장축은 천칠백이십만 원. 그래도 아직까지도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가격대가 올라가는데, 이제부터는 차동기어 잠금장치가 들어가죠. 슈퍼캡, 프리미엄, 선택, 선택 품목에서 점점 옵션이 올라갈수록 기본으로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점점 포함이 되죠. 프리미엄이 천구백구십만 원, 이천만 원 살짝 안 되게 가격을 설정해 놨지만, 그래도 선택 품목은 오 단 자동 변속기, 자동 변속기, 중량 진용, 후륜 현관장치 육만 원이네요. 넣는 게 낫습니다. 그 피티오, 뭐 팔 인치. 그래도 풀옵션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만 원이 되더라도 풀옵션이 아니에요. 풀옵션 하게 되면 이천이백만 원이 훌쩍 넘어갈 것 같습니다. 더블캡 초장축 같은 경우는 풀옵션 하면은 이천삼백만 원이 넘어가겠네요.
대략 깡통이 천육백만 원대부터 이천삼백만 원 풀옵션 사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택 품목에서, 어, 이제 차량의 안전 옵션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 현대에서도 일 톤 트럭에 대해서 신경을 좀 쓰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투자하겠다. 인테리어도 많이 고급스러워지고 이제 안전 옵션도 대거 투자를 추가가 되었고 이것저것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풀 체인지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마이티도 풀옵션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일 톤이 풀옵션이 돼야 돼, 이제 풀 체인지가 되어야 되거든요. 이제는 일 톤이 풀 체인지 될 차례라고 봅니다. 이 정도까지 변화된 모습을 보여줬는데 안전 옵션하고 인테리어가 이제 외관만 바꿔주면 돼요. 그다음에 풀 체인지를 좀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 인포센스TV 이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